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10월 9일 한글날 공휴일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자, 여론조사 두 개가 나왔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발표하기보다는요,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죠. 먼저 조원씨앤아이입니다. 스트레이트 뉴스와 함께 조사한 여론조사인데요. 차기 대권주자 적합도, 정당 지지도 이런 것들이 나와 있죠. 국정수행 지지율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쭉 보시면요. 대통령 국정수행 평가 보면은 지난번에 조사할 때는 34.6이었는데 31.7로 떨어졌고요. 그래도 요새 이 상황을 볼 때 30%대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다소 안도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까? 자, 그리고 부정평가는요, 62.6에서 65.7로 올라갔습니다. 여기 이제 대통령 국정수행 평가 지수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쭉 나온 걸 보게 되면은, 대통령이 이제 약세 상황이다, 이제 이렇게 봐야죠. 어쨌거나 이번에 이제 또 해외 순방을 했는데 그 효과가 있을는지 또 지켜보겠습니다. 근데 순방 효과는요, 반짝 효과라 그래요. 한두 번 이렇게 여론에 잡히고 그래 다시 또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진짜 여론조사로 오래 가려 그러면은 국내 정치에서 이걸 만들어야 됩니다. 국내 정치라는 게 딴 거 없거든요. 뭐 업적 이런 것으로 이렇게 하기는 어렵고요. 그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건 나중에 임기 끝나고 난 뒤에 업적으로 아마 평가받을 겁니다. 그래서 업적으로는 지지율 관리가 안 되고 오직 한 가지입니다. 소통밖에 없어요. 대통령이 아주 친근한 사람으로 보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소통은요, 반대파들을 만나는 걸 의미해요. 우리끼리 만나는 것은 소통이라고 안 합니다. 우리끼리 만나는 것도 사실 소통은 소통이지만 소통으로 보더라도 효과가 떨어지는 낮은 소통이고요. 진짜 고차원의 소통은 반대파, 아주 반대 성향이 강한 사람을 만날수록 더 소통력이 커지는 겁니다. 답이 없어도 괜찮아요. 자꾸 만나야 됩니다. 그거를 하게 되면은 대통령 지지율이 40% 유지는 어렵지 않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요새 대한민국 대통령은요, 뭘 만들고 따르라 이런 스타일의 대통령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저는 항상 강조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이후 그때까지입니다. 그때까지 뭘 만들고 새로 막 개척하는 게 좀 있었지, 그 후는요 전부 관리자예요. 관리자. 대통령이 전부 관리만 잘하면 돼요. 최고 관리자가 누구냐? 이걸 뽑는 게 대통령 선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미국 같은 나라에 어떤 대통령이 나온다 그래서 막 만들고 나를 따르라, 이게 됩니까? 우리나라도 이미 미국처럼 말이죠, 사회가 이미 짜여져 버렸어요. 전부 다 틀이 다 잡혀 있다니까. 틀을 바꾼다라는 것은 혁명인데 혁명이 뭐 일어날 이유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은 최고의 관리자, 최고의 CEO가 누구냐, 이걸 지금 뽑는 선거고요. 그게 대통령 선거고, 윤석열 대통령도 뭐 의욕적으로 말 하려고 하는데 그거보다도 관리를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미 잘 되어 있어요. 바둑으로 치면 포숙을 잘 해놨거든. 그거 잘 이렇게 흘러갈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하면요, 지지율 40%는 저는 어렵지 않다라고 봅니다. 문재인 같은 경우는 뭐 재생 LH 쪽에 뭐 엄청난 헛짓을 했지만 뭐 하려고 사실 안 했어요. 거기도. 김정은 만나서 쇼 좀 하고 뭐 이런 거였었지 나라 자체를 뭐 이제 바꿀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자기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자, 그것처럼 보수 정부에서는 좌우지간 경제 신경 쓰시고요. 경제 중에서도 막 성장시키는 이런 거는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요새는 기업이 잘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제 국내 이제 정치에 있어서 영향을 받는 것은 이제 이 밑바닥 정서가 되겠죠. 경제가 어떻게 풀리고 있느냐, 물가가 어떻게 되느냐, 서민들 살림살이가 어떠냐 이런 것들인데요. 결국에는 경제가 성장을 좀 해야 되고 그러자면 기업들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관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 뒤에서 백업도 해주고 이런 걸 잘해야 되는 거죠. 자, 아무튼요, 열심히 만나고 열심히 관리하고 이게 대통령이 할 일입니다. 그것만 잘하면은 그냥 뭐 이렇게 지지율 40%는 뭐 그냥 뭐 기본으로 깔고 들어간다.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아무리 반대파가 많다 하더라도요. 자, 그리고요, 정당 지지도 이거 보시면요. 민주당이 44.2, 국민의힘이 35.1. 정당 지지율에서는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보다 조금 높잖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대통령에 대해서 반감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뭉쳐있는 콘크리트도 한 25 정도 된다. 20에서 25 정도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여기 보면요. 놀랍게도 개혁신당이 3.4, 조국혁신당이 5.8인데 둘 다 많이 지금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이 조국혁신당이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조국혁신당이 내려오는 이유 중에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요. 이 조국이가 욕심을 너무 크게 냈어. 지금 전라도에서 이재명 잡으려고 난리치잖아요. 지민비조, 총선에서 지민비조는 먹혔거든요. 그래서 뭐 좋다 이거야. 뭐 지역 선거 그리고 비례대표 선거는 확 차이가 나고 또 의석수도 많지 않고 비례대표는요. 그래서 조국에게 표를 준 민주당 지지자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 조국이가 하는 행태를 보니까 속에 칼을 갈고 지금 이재명 잡아 먹으려고 한다라는 게 다 드러났잖아요. 이제 그게 이제 서서히 이제 빠지는 겁니다. 조국 지지율은 더 떨어질 겁니다. 이게 너무 일찍 자신의 속을 드러내가지고 이제 조국도 소멸소멸 하고 있다. 조국이가 이런 식으로 지지율이 떨어지고 당 지지율 떨어지고 자신의 차기 주자 지지율 떨어지고 이렇게 되면요. 재판 과정에서 이건 엄청나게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대법원에서 너 감옥 가 바로 이렇게 될 거예요. 조국 변수는 소멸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자, 이게 이제 최근에 정당 지지도 추이고요. 그리고 요 앞에 또 하나 더 있었죠. 여기 차기 주자 여론조사 지지율도 있었죠. 차기 대권 주자 적합도 제 머리 위에 여기요. 김동연 3.0, 안철수 1.6, 오세훈 3.6, 원희룡 3.2, 이재명 43.2, 이준석 4.7, 조국 4.7. 여기도 보면 조국이가 많이 내려왔잖아요. 이준석하고 똑같네. 44.7, 한동훈 25.6, 홍준표 3.5, 그 외 인물 2.3, 없다 3.2, 뭐 등등입니다. 그리고요, 이걸 보게 되면은 이재명의 독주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한동훈 대표가 여기는 그래도 반은 아니네요. 반보다는 조금 많이 나왔네요. 이제 그런 차이로 지금 쫓고 있다. 그리고 야권에서는 이재명에게 근접한 선수가 없지만 조국은 봐서는요 어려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조국은 계속해서 하락세다. 결국 김동연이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문재인이 김동연을 찾아갔죠. 직접 경기도로 들어가 버렸죠. 아예. 도지사실에서 또 둘이 만났고요. 그리고 저 문이 김동연을 만났을 때 마치 현직 대통령이 간 것처럼 뭐 직원들을 다 격려하고 악수하고 그러더군요. 이건 노골적인 행동입니다. 자신의 뜻이 어쩌면 김동연에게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에게 대항할 수 있는 선수 하나를 지금 발굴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처음에는 김부겸을 좋아했었는데 김부겸이 워낙 뜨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김동연 쪽으로 넘어가는 게 아닌가 이런 분석이 있습니다. 근데 김동연 또한 지지율이 지금 저조하죠. 문의 고민이 깊어갑니다. 김경수도 사실 생각이 있었죠. 아주 강한 생각이 있었지만 김경수는 진짜 지지율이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지지율 조사에도 빠지고 그렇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요 밑에 김경수 전 지사 정치활동 재개 찬반, 매우 찬성 23.7, 대체로 찬성 22.0, 대체로 반대 15.5, 매우 반대 27.6. 그래 김경수에 대한 평가는 아직 이제 이렇게 끝난 건 아닙니다. 이러다가 어느 순간 지지율이 그냥 5% 이상 나오게 되면 문이 또 여기로 완전 몰빵하겠죠. 그리고 문재인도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누가 더 경쟁력이 있느냐 이겁니다. 정치 현상에서 보면요, 사람들이 이제 어떤 특정한 대상을 이제 이렇게 열심히 이제 지지하다가 그 지지 대상을 바꿀 때는요, 그 가능성을 보고 바꾸는 거죠. 보통 가능성을. 한 사람하고 평생 같이 살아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국 대세가 중요하다 이런 겁니다. 대세가. 지금 야권의 대세는 어쨌거나 이재명에게 가 있고 여권의 대세는 한동훈 중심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불안합니다. 그래서 지금 기반이 약해요. 흔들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차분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요, 요 여론조사에서 정당 지지율을 쭉 이렇게 보게 되면은 더불어민주당이 45.4, 국민의힘이 31.1이라 그랬잖아요. 여기서 70세 이상 더불어민주당 31.7, 국민의힘 53.4, 60대 더불어민주당 38.8, 국민의힘 41.1. 요 두 곳에서만 국민의힘이 이기고 있죠. 60, 70대의 지지가 없으면 국민의힘은 도저히 존재할 수 없는 그런 정당이 되고 말았습니다.
18세에서 29세, 이 가장 중요한 세대가 여기인데요. 36.2 대 29.4로 밀리고 30대 또한 중요하잖아요. 여기는 더 크게 밀립니다. 53.4 대 20.6. 이 30대는 40대에 약간 수렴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거죠. 이거를 20대 쪽으로 끌고 와야 되는데 못 끌고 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국민의힘, 한동훈, 윤석열 대통령 전부 이걸 못 해내고 있는 거죠, 지금은. 40대 53.3 대 22.8. 이걸 보면요, 30대가 더 지금 악화되어 있습니다. 40대보다도. 50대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30대, 40대, 50대 전체가 지금 야권으로 완전 쏠려버렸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걸 어떻게 이제 끌고 들어오느냐. 10대, 20대, 30대들 마음을 어떻게 잡느냐. 뭐 잡는 김에 40대까지도 한번 염두에 둬보죠. 근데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걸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조사 말고 자, 또 다른 여론조사, 요거는 쿠키뉴스 여론조사인데요. 여기는 더 늦게 나왔습니다. 진짜 여기 가장 최근에 나온 뉴스인데요. 윤 대통령이 잘한다 28.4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30%에 가깝긴 하지만 이 조사도 사실 지난 조사와 비교할 때 약간 아쉬운 그런 결과가 나왔죠. 못한다가 약 70% 가까이 나옵니다. 아니 60%, 60좀 나오네요. 못한다. 60%. 다소 못한다까지 치면 70%가 넘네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위기가 맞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어느 정도 콘크리트를 갖고 있다 손치더라도 부정평가가 70 넘는다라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부정평가가 70이 넘어버리면 백약이 무효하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윤석열 대통령은 바꾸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스타일을. 왜 그런가 하면은 대선 출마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차피. 탄핵만 안 당하면 괜찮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탄핵을 설령 당한다 하더라도 헌법재판소에서 이만한 이유들로 지금 드러나 있는 그만한 이유로 탄핵을 한다라는 게 이게 말이 안 된다라고 보기 쉬운데, 그래서 이 윤 대통령 본인 스스로도요, 탄핵하려면 탄핵해봐 이런 기질을 갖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안에서 어느 정도 이탈표가 나와서 국회를 통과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크게 개의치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때문에 지지율은요, 염두에 두지 않는 것 같아요. 크게. 어느 정도 올라오면 좋겠지만 막 여기에 목숨 거는 스타일은 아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20% 떨어졌을 때는 어느 정도 위기를 느꼈겠죠. 그런데 20에서 금방 또 올라왔잖아요. 그게 이제 갤럽 여론조사 아니었습니까? 한국 갤럽. 20 갔던 게 23%로 바로 올라왔거든요. 그 다음 여론조사에서는. 그래서 어쨌거나 한 25 정도는 항상 있는다라고 이제 생각할 가능성이 커요. 자, 이러다 보면 시간이 흘러가면은 보수 민심이 또 결집하면은 또 뭐 한 35 정도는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국민 60% 김건희 채상병 특검법 지지하고 있다. 지역화폐법도 절반은 찬성한다. 지역화폐법은 요거 이재명의 법안이잖아요. 자, 김여사 특검법을 보면요. 최종 폐기한 데 대해서 특검법 통과되어야 한다. 62.5. 그리고 통과되지 않고 폐기되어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하고 비슷하잖아요. 29.4. 기가 막히죠. 이런 조사를 보면요. 와, 지지율 이거 무섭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과학이라는 말이 왜 과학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저는 지지율 이거 하면서 세부적으로 분석할 때 모골이 송연합니다. 너무도 이게 특히 전체 여론조사의 평균값을 딱 들여다 가보면은 와, 이건 귀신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개별 여론조사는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평균값은 거의 결과에 수렴합니다. 대부분 선거 결과예요. 자, 채상병 특검법 최종 폐기. 여기도 보면요. 딱 보면 특검법 폐기되어야 했다가 윤 대통령 지지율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왔잖아요. 29.2. 여기 특검법 통과되었어야 했다. 62.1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지역화폐법 최종 폐기. 여기에 보면 이재명에 대한 지지율하고 비슷한 거예요. 여기 50.7. 지역화폐법 반대 33.1. 이재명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우파들이 있죠. 보수들이 있겠죠. 자, 이렇게 지지율 조사를 해보면요. 단순히 그냥 선호도 조사, 지지도 조사가 아니더라도 다른 이슈를 갖고 이렇게 비교해봐도요. 거의 특정 개인의 지지율 조사하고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이게 이제 지지율의 과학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재명 대표 잘한다. 여기 51.3이잖아요. 여기 보십시오. 지역화폐법 최종 폐기 50.7 똑같잖아요. 이게 놀랍다니까요. 윤 대통령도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하고 특검하고 이렇게 연동해서 이 두 개 비교해 보면은 거의 똑같이 나타나잖아요. 자, 이재명 대표 직무평가 잘한다가 51.3, 못한다가 44.1. 이 가운데 매우 잘함이 이 숫자가 너무 높아요. 이게 지금 32.1. 매우 잘한다가. 매우 못한다가 35.4. 그것만 딱 놓고 보면 32.1 대 35.4죠. 자, 다소 잘함 이 사람들을 이제 흔들어야죠. 이 32.1은 못 흔듭니다. 지금 매우 잘한다는 사람들은 어떤 경우든 대가리가 깨지더라도 이재명과 함께 가는 그룹이고요. 다소 잘한다고 생각하는 19.2 여기를 한 절반 정도 잘라내야 되죠. 자, 그걸 하자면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결국 이제 중도에서 뭔가 이렇게 소구력이 있는 그런 큰 어떤 대전환이 일어나야 될 텐데 가능할는지요. 자, TK마저 돌아섰다. 이게 또 뭡니까? 국민 61.7% 한동훈 대표 못한다. 한동훈 대표의 직무평가가 이렇게 부정이 컸던 것은 충격적이죠. 보통은 긍정이 더 컸는데 말이죠. 자, 긍정이 31.9. 국민의힘 지지율하고 좀 비슷하기도 하죠. 부정평가 61.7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 매우 잘한다. 요 17.9. 요거는 한동훈 대표와 함께 끝까지 같이 갈 가능성도 있겠다 싶어요.
다소 잘함, 이게 이제 유동적이죠. 이 수치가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는 거죠. 지금 이거 전체적으로 볼륨이 지금 작아지고 있습니다. 잘한다 볼륨이 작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동훈 대표로서도 이런 여론조사를 보고 최근에 계속해서 여론조사 지지율이 떨어졌잖아요. 모든 게 다 나빴죠. 그래서 이대로 가면 말라 죽겠다, 고사하겠다라고 스스로 판단했을 겁니다. 그 한동훈 측근들도 이걸 갖고 아마 대책회의도 많이 가졌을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 당 지지율 그리고 한동훈 대표의 차기 주자로서의 지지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가? 여기에 정말 여러 가지 어떤 전략적 고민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용산에 대한 국민의 목소리를 분명하게 각을 잡고 전해야 된다. 심할 경우에는 좀 갈라서더라도 싸울 땐 싸워야 된다. 용산을 칠 땐 치겠다라는 그런 쪽으로 지금 나가는 것 같아요. 요즘 아주 엄중한 위중한 시기인데 한동훈 대표가 20명의 또 국민의힘 의원들을 또 이렇게 규합해가지고 또 만찬을 가졌고 또 그 다음에는 또 이 원외 이제 위원장들 70명 정도 이렇게 대단히 큰 숫자죠. 끌어 모아가지고 또 그걸 가졌습니다. 대체로 보니까요, 영남 쪽에서는 호응을 거의 안 했고 수도권, 그리고 이제 이 수도권으로 볼 수 있겠죠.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거기 많이 합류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영남 바깥에서 어느 정도 호응이 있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한동훈 대표는 결국은 영남을 공략해야 됩니다. 거기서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TK 이거 엄청나게 지금 빠지고 있어요. TK가 왜 이렇게 빠지느냐? 저는 최근에 이 한동훈 대표와 용산과의 관계 속에서 당대표에 대해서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 이런 것도 되지만 근자에 와서 뭐 보수 민심, 우파 민심 이런 사람들이 다소간 유보적인 입장으로 돌아서게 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었어요. 한동훈에게서 도저히 이제 보수 냄새, 우파 냄새가 안 난다라는 이유도 있고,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보수 인사들이 잘 없어요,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확실히 우파라고 이렇게 공인해 줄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 데다가 더욱이 또 이제 김문수가 또 나타나 버렸지. 뭐 등등 해서 말이죠. 그리고 또 알면 알수록 이 한동훈 대표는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는 악인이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은 풀었거든요. 박 대통령하고 대통령이 되면서 결국에는. 근데 한동훈 대표는 그 푸는 과정도 한 번 없었어, 아직은. 그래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저는 요인이 복합되어 있다라고 봅니다. 이런 이야기는 나중에 따로 한번 정리를 해드릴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죠. 자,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국민 과반 윤한 갈등 우려감 크다. 당정 관계 새 국면 열리나. 자, 이런 식으로 갈등하게 되면 우려된다 54.3, 굉장히 높은 수치죠. 우려 안 된다 35.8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려 안 된다 이 속에는요, 역선택도 들어가 있을 겁니다. 계속 그런 식으로 서로 갈라쳐라, 서로 그냥 으르렁거리면서 공멸해라, 망해라 이런 어떤 주문도 있겠죠. 자, 제가 소개 다 해드렸습니까? 이재명 대표, 한동훈 대표 이런 것도 해드렸고요.
된 것 같습니다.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